바이.
레킹볼인.
<laughs>
제 별명 많아. 아우와 달팽이.
아, 오케이. 거기까지만 늦죠. 슬퍼질 것 같아.
아, 그거 두 개밖에 없어요.
아, 오케이, 확인.
<laughs> 점프. 아, 점프 있지. 레킹이다.
아, 못 재웠네? Sorry? Heal ban.
뭐야, 쟤 왜 죽었어?
Heal ban.
아, 떴다.
Heal ban, 반피. 아, 맞아. 죽었네? 나? 죽어버렸네.
한전님 올라타봐, 벽. 벽 타봐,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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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라인 반피.
근데 죽었어.
어, 미친놈?
뭐야, 1인공 막았어.
이건 뭐지? 아, 괜히 이거 짱이님 또 살리겠다고 쫓아가가지고, 아, 씨.
아, 레킹볼 개핀데.
진짜.
정크랫 터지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줬으니.
터지면 안 됩니다.
가자, 가자.
터지면.
아, 왜 뒤로 빠꾸 하냐, 나. 아, 뭐야, 내 걸렸어.
나이스.
나 절대 안 터져. 로빈이 있으니까.
몇 번 터지셨.
아니야. 저 터진 거는 내가 너무 뻔하게 가서 그래.
몇 번?
몇 번 터진 걸로 기억하는데, 나?
아야, 저 기억이 안 나요.
그것도 제냐타,
라인 개피?
우리 라인 개피? 아, 메르시도 개피? 근데 내 에임이 안 좋네. 아, 힐 한 대만, 힐 한 대만, 힐 한 대만 살려주세요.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우리 정크 어디 갔어? 저기 있구나.
아니, 맥크리 에임은 안 좋으시더니 이건 잘 써.
끌들이
얌.
잘, 잘해. 아, 근데 나 이거 경쟁도 돌려야 되는데. 오반데.
살리고 있어요, 살리고 있어요. 제발 많이 맞지만 말아줘.
뭐 어디서 날라온 거야?
난 봐버렸. 정면이.
살렸으는 정크한테 돌진 박아버렸어.
그냥 그대로 님 눈앞.
와우.
떨어졌어.
들어가.
힐 밴.
야이 멍청아.
위도 빼고 정크를. 아니, 위도 빼고 겐지. 나이스.
오.
봐봐. 오. 완벽한 서열 정리.
얘들 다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데 이기네.
맞아.
하나, 둘, 셋.
재웠다.
뭐야, 나이스. 아.
아, 저기요? 누구야?
나야.
확인. 힐 밴 다수? 뭐지?
와우. 뒤에 레킹볼 있어요.
난 뭘 본 거지?
날라온다 이제.
한조님 쏘시면 안 되죠? 걷다 걷다 그러면 내가 많이 아프단 말이지.
뒤에 레킹볼.
한조 맞추기 왜 이렇게 어렵?
아! <laughs> 개우반데?
아, 동안 쓰고 이기겠다.
오, 쫄았다.
동안,
아, 마지막 어이없게 죽은 거 빼고는.
들어왔어, 어떡해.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더블 클릭이 안 돼.
골라 골라.
아이고.
또 개 못하는데? 내전 망했어. 맞아. 이제 저 세상 간 조합이야.
인정. 메르시를 그냥 똥챔 만들어.
<clears throat> 누나 양팡
옛날에는 메르시 있는 게 좋았는데, 어?
알아, 양팡?
응, 알아. 양팡.
누나 비슷함. 양팡이랑 말투랑 목소리.
소름 돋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 진짜야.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걔는 예쁘게 생겼는데 애가 하는 행동이 약간 저는 것 같아.
솔직히 이쁘게 생긴 건 아니지.
생겼어, 걔 진짜 가만히 있고 막, 어,
아, 에임 겁내 좋아지고 싶은데 에임이 이렇게 장애네?
하면 돼요, 연습.
하는 짓이 너무,
연습해서 이 정도인 거예요?
퀘이크하러 가자.
너무, 너무, 너무 병신이야.
네.
거기서 마스터하시고 오면 인생, 그 인간 졸업함.
아, 이거 진짜 캐릭터 너무 못생겼다, 메르시. 아, 스트레스 받아. 어디야?
주인 닮아서 그래.
아, 어쩐지 이렇게 예쁘더라.
퀘이크하고 오시면 됩니다.
애쉬 한조?
점프 해버렸는데?
한조가 있고, 애쉬 부조화, 메르시 좋아, 디바 좋아,
애쉬 반피.
반피 확인, 잡았고, 개피. 부조화. 끝.
뭐지?
끝, 끝.
편안.
최고의 플레이.
오.
아, 이거 삭삭해버린 건가? 맞네.
GG.
탁월합니다.